보겠습니다. 엘리시움이고 어, 아란 이백육십이 렙이시네요. 무슨 그거 있는지 보겠습니다. 예? 뭐라? 장난치... 어? 맞아요? 환산이 칠 점 칠이라는데요? 에이 장난... 이백육십이 렙에? 미친. 아니 와, 오 렙 뭐야 이거? 아니 얼마나 마음에 드신 거예요? 야, 컨티 오 렙인데? 아 이게 어떻게 아란에나 이게 다 박았어요 교불이? 와 진짜 마음에 드시나 보다. 야 또 여기 이런 시선이 또 있어. 그러니까 다 여러분 다 싫어하는 건 아니야. 와 이 뭐야, 이백육십이 렙인데 이게 템창이 이게 맞나요? 야 진심이신 형님은 아란 하셔야지 뭐 이러면은. 아니 이육이면은 하버 끝난 지 얼마 했다고. 야, 아 이거 아 하버 끝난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그거네. 그 레벨 좀 높으셨었네 했는데 그냥 매겨, 매겼나 보다. 그래서 뭐 보상은 그렇게 크게 그건 아닌가 보네. 야 상당합니다. 칠 점 칠에 핵한 육 점 육. 아 이육이니까 그쵸. 만천 차이 나는구나. 아예 거의 못 올렸죠. 이육이니까. 이건 어쩔 수 없죠. 과금은 계획은 아직 없금. 그 다음에 목표가 환산 십만. 야 이렇게 또 십만 아란이 나오는 건가요? 야 근데 이제 이러면은 우선은 빨리 건말 가셔야겠는데, 아카이럼을 클리어했고 창세 알을 부셔야 되는 거지? 그 다음 매그 잡아야 되고. 아카이럼 매그, 아 아직 초반이네. 성향은 보겠습니다. 직작 좋아하지만 참으려고 노력 중. 질문이 아 맞네. 아이템 일단 다 업어왔대요. 아니 근데 궁금한 게 혹시 아란 통으로 접는 사람한테 가져왔나요? 야, 그러면 더 낭만이 있긴 한데 내 뒤를 이어줘 이러면서 약간 아란이 아란에게 어? 뉴비 아란에게 난 간다 하면서 딱 통으로 통으로 다 들고 온 건가요 이거? 아 경매장에서 쭉 샀어? 까비. 예, 뭐 그것도 뭐 누군가 올린 거긴 하니까. 업어왔는데 교체할 부위랑 어 교체할 부위랑 부위 구 점 오 근처 유저들 템 보고 샀는데, 아 이팔오 기준 구만 초반 나올 것 같은데 맞을까요? 약간 이런 느낌. 보조 매물 사십삼, 십구, 애공삼 매물 올라왔는데 구매하는 게 맞을지. 아 사야죠. 예, 지금 보조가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사야죠. 십만이면은 가져오는 게 맞아. 특히나 아란 같은 경우는 있을 때 사는 게 맞아. 그렇게 비싸게 올라온 거 아니라면은. 세렌 엠블 집착했는데 십만을 위해 교체 필수인지. 오케이, 보겠습니다.
이제 이백육십이 렙이니까 뭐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육착 계속 올리셔야 돼요. 알죠? 이제? 어, 칠, 팔, 오 돼요. 좋아요. 이건 이제 열심히 하셔야 되고 당연히. 그 다음에 유니온은 아이구야, 육천대. 육천, 팔천은 해야죠. 뭐 팔천오백 건 뭐 자연스럽게 찍힐 거예요. 그리고 십만이니까 뭐 하이퍼번이 하나 남으면은 뭐 스펙 쪽도 좀 신경 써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음, 이게 엔드인가요? 아, 이거 엔드야? 그러면 요거 돌릴만 해요. 어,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나중에 이제 코인샵 남으면은 뭐 보스 코인샵 남으면은 그냥 길게 보고 카서큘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카오스 서큘 해서 법지 삼십팔, 상추 뭐 팔 퍼 뜨고 보공이 뭐 십칠 퍼 뜨면은 어차피 명성치 계속 모으니까 명성치로 그냥 잠그고 보공 이십을 새로 띄운다. 띄우거나 아니면은 불서큘로 그냥 안전하게 보공 이십 챙겨가면서 플러스 알파 느낌으로 나오면은 느낌으로 spec up 하거나. 왜냐면은 사실 지금 이게 최하최하 느낌이어서 이십만 한 번 뜨잖아요, 불서큘. 그럼 거의 무조건 웬만해서는 spec up이에요. 그러니까 보공 이십만 불서큘로 박아서 보공 이십 딱 떴는데 밑에가 삼십이에 칠이잖아. 삼십사에 팔 퍼만 나와도 이득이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진짜 안전하긴 해요. 불서큘로 갖다 박으면은 무조건 올라갈 길만 많이 남긴 했어. 한 번만 떠준다면은. 그래서 뭐 이렇게 안전하게 되고, 아니 나는 그냥 뭐 그거 아니다 하면은 그 카서큘도 싸기도 하고 많잖아요. 카서큘로 돌려버려서 법지 max 띄우거나 뭐 상추팔에 법지 뭐 삼십칠 이렇게 띄우고 나서 보공이 수치가 낮다? 그러면 보공은 돌려버리는 거야. 잠그고. 보공 이십은 그래도 띄울만 하니까 뭐 그렇게 해서 엔드를 봐도 되고. 그래서 이거는 좀 성향 따라 가셔도 됩니다. 지금 우선 명성치가 많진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이번 때는 뭐 불서큘만 살포시 해보는 것도, 요거는 어 직작 좀 마인드 한다고 하니까 얘 정도는 그래도 그 뭐야 이제 화에디 생겼잖아요. 매수 에디 생겼으니까 직장 마인드 어제 가위 오니까 요거는 에디 생겼으니까 한번 한번 가끔씩 맛보, 만약에 돌리게 된다면은 여기에 돌리고, 만약에 에디가 세 줄이 떴다 뜨면은 어 육 리턴도 해줄만 해요. 근데 이제 당연히 손해보는 구조죠. 팔고 사는 게 제일 좋긴 해. 근데 어쨌든 뭐 직작을 계속 이어갈 거면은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에디가 뭐 알파만 도전해야지 했는데 깔끔하게 뭐 팔육오, 팔오가 떴다 그러면은 이제 뭐 육 리턴은 뭐 몽벨이니까 일 작하고 이제 삼 작 돈 뭐 많이 들긴 하죠. 당연히 사 먹는 게 제일 싸긴 해요. 만드실 거면은. 그렇게 되면 육 리턴 하면 사실 본인 기준에선 끝, 끝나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세 줄이 뜨면 하는 거고, 그냥 요거는 그거 별개로 그냥 카고만 지금도 할만해요. 어차피 해방이 멀었기 때문에. 카고만도 아니고 이건 밀어도 되긴 하거든 솔직히. 카 강환 영환 코인샵 막바지 뭐 한 이삼백 개 넘게 살 수 있다. 밀어도 됨.
뭐 백에 오부터는 밀지 말고 불안하면은 카고만 하셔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에디를 만약에 더 돌릴 것 같아서 알파를 떴을 때 그렇게 잘 뜨면은 그렇게 발전시켜도 된다. 몽벨 같은 경우는. 그리고 루컨마 얘는 네 얘는 카고만. 얘는 무조건 카고만. 왜냐면 얘는 지금 본주님 기준에서 엔드예요. 본주님 기준에서는 지금 깔끔해. 그 작도 육삼 리턴 돼 있고 이타 삼십에 육오일 뭐 에디 조금 그렇긴 하지만 추업만 만약에 높으면은 뭐 바꾸는 거 후순위여서 완전 엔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거만 발라줄만 하다. 칠사육이니까 이게 공격력이 갔어야 되는데 추업이 아 이게 마력으로 가가지고 칠사육은 거만 던지면 또 금방 또 올라가서 운만 좀 받쳐주면은. 그래서 요거는 거만 던져줄만 하고요. 미분인데 얘는 우선은 그냥 우선은 교불 불큐만 던져보세요. 주는 것만 우선 여기다 해보죠. 그러다가 공삼십 퍼센트 뜨거나 이상이 뜨면 좋음. 우선 돈은 쓰지 마세요. 위아래 둘 다 위아래 둘 다 매수 쓰지 말기. 우선 대기. 왜냐면 아이템 바꿀 게 많아서 그냥 교불 불큐만 이번에도 한 삼십 개 뿌리잖아요. 그것만 던져보세요. 예. 여기다가 지금 이거 아, 더 하는 거는 너무 아깝다. 그리고 이제 교체 라인, 왜냐면 바꿀 게 좀 은근히 있어서. 삼루타들 딱 그 라인이에요. 지금 삼루타 꼈고 십칠흑 꼈고 십칠흑 중에 좋은 칠흑도 있고 조금 가성비도 있으면은 에테 가야죠. 에테는 이십이 성 지금 여기에 딱 제일 적깁니다. 모자 모자는 삼십삼에서 삼십육, 그리고 에디는 뭐 십팔 퍼센트 내외, 그리고 추업은 백칠십은 넘겨야 되고 십오 퍼센트 작 또는 육 리턴, 뭐 둘 다 상관없습니다. 아, 매물 따라서. 그 다음에 상위 플러스 하이는 무조건 삼십삼 퍼센트 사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십팔 퍼센트 내외 백칠십 급 넘기고 이것도 십오 퍼센트 또는 육 리턴. 그래서 제일 가성비로 가면 삼십삼에 십오 퍼센트 작에 백칠십 급에 십팔 퍼센트 이 정도고, 좀 돈 좀 쓴다 그러면 삼십삼 퍼센트에 뭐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백팔십 넘어가고 육 리턴 뭐 이렇게 되면은 돈 좀 쓰는 거죠, 부이담. 근데 그렇게 굳이 안 해도 돼요. 지금 템 보니까 그렇게까지 비싸게 가면 더 높은 걸 보는 거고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가성비로 껴도 충분히 뭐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요거는 살만해. 왜냐면은 결국엔 목표가 이게 십만 초반 노리시는 분들 중에서 애공삼 안 사고 버틸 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보공공이나 보보공 이탈, 위에는 조건이 됐죠. 이탈에다가 에디가 무조건 공공 보여야 돼요. 이거면은 애공삼 안 가고 십만 라인들 가성비로 쓸 수 있음. 이게 이제 보보공 정업에 이제 에디가 이십칠, 팔 퍼센트 쓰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지금 본주님 이십칠, 팔 퍼센트보다 살짝 낮아. 잠깐만, 이게 이십사, 이십오 점 몇일 거야. 그 사실 요 정도면은 열로 올라갈 만하죠, 정업으로. 그러니까 사 점 몇 퍼 올리는 거고, 이거 말고 그냥 역을 샀으면 그냥 버틸 수 있는 거고, 버틸 수 있는 건데 요거는 살짝 살짝 아래여서 그냥 뭐 애공삼 계속 하실 거고, 아란 지금 뭐 컨티 오래 박았는데 솔직히 컨티 오래 박고 했으면 애공삼은 결국에는 이게 매물이 있을 때 사는 게 맞거든요. 청, 철령추 같은 비주류들은 제가 루미너스가 잘 아, 아니까 나중에 정말 구하고 싶을 때 없으면은 일 년 기다려야 돼. 진짜 뻥이 아니라 재수 없으면은.
그리고 이제 가이닝 요런 것들은 이제 가성비죠. 지금 잘 썼기 때문에 요런 건 이제 에디 돌리라는 얘기도 안 하고 뭐 사십이 퍼센트 조금 넘게 넘을 것 같은데 십만이니까 가이닝도 싸요. 예, 오십일 퍼센트 공십팔에 뭐 힘은 뭐 육 정도? 이 정도는 가주시면 좋다. 그 다음에 마이링. 마이링은 이것도 십이, 사십이 점 육 퍼센트라고 치고 공십이에 힘삼. 마이링은 그렇게 좋은 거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오십 퍼센트, 공십이 힘사, 아, 힘엔 뭐 대충 마이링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 너무 좋은 거 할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요 두 개 정도는 딱 바꿔주시고, 여기다가 더 바꾼다 하면은 이제 아래, 아래들 요거는 몇 퍼 나올라나? 올텟이 많이 껴있어가지고 대충 뭐 한 사십육 퍼센트 나올라나요? 공십팔에 힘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실 지금 다른 것들은 다 템이 너무 좋아요. 템이 좋아서 이제 사십육 퍼센트도 바꿔야 할 때가 온 거야. 그래서 요것도 이제 다 오십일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예, 오십일 퍼센트 정도면 충분하죠. 공십팔에 힘오, 힘육 이렇게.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맛 좀 힘든 스펙업이긴 해요. 힘든 스펙업. 데으펜 요것도 뭐 사십오 점 오라 볼까요? 대충 얘부터 먼저 바꾸는 게 낫긴 하지. 공 육십팔에 오, 공 이십칠에 힘이. 근데 사실 여기까지는 아니지만 다음 광희의 세트가 데브펜일 가능성이 높아서 혹시나 이쯤 와오면은 스펙이 좀 많이 높아요. 너무 눈 돌아서 너무 좋은 거 사면 안 돼요. 오십삼 이런 거 사지 마. 오십삼은 좀 쳐맞을 수도 있어요. 그냥 조금 덜 쳐맞을 데브펜은 오십일, 오, 요 정도만 가세요. 요 정도만. 육십에 육 이상, 그다음에 공삼십육에 그냥 리턴도 그렇게 좋은 거 말고 그냥 예, 공삼십육 힘엔 요 정도. 왜냐면 다음 수순으로 맞을 애거든요. 그래서 막 괜히 오십삼 넘어가는 거 사면은 감가 더 많이 맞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거 사지 마세요. 데브펜은 이 정도만 하세요. 이 정도만. 근데 여기도 뭐 감가는 있겠지. 나중에 나온다고 하면은 적당히 좋은 걸로 한 사십구? 사십구는 좀 너무 낮은데? 예, 오십? 그러니까 오십, 여기는 거궁은 오십삼, 사도 돼요. 이나 뭐 여유 되시면은. 근데 데브펜은 오십일은 안 넘기는 게 좋을 듯. 괜히. 그냥 커포링 얘도 뭐 비슷하게 나오나요? 뭐 내가 사십육 퍼센트로 칠까요 대충? 이렇게 치고 백팔십육, 공삼십에 힘삼이죠. 얘는 뭐 얘는 좀 아무래도 좀 후순위니까 밀릴게. 오십일 퍼센트 넘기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추업은 백이에 육 이상, 어 뭐 백팔십육, 백팔십육 이상 추업 좀 올라가 기분 좋으니까. 네, 자기 올라가죠. 공사십이에 힘 십 이상. 사십구 퍼센트? 아, 계산, 아, 삼십 퍼센트가 아니구나. 아, 죄송해요. 삼십삼이었구나. 사십구? 근데 얘 바꿔야 돼요. 예, 잠재는 좋은데 작 때문에, 예, 작에서 공십이랑 힘 칠 차이 나버리면은 거의 뭐 그거니까 나머지는 다 육 리턴 돼 있죠. 예, 바꾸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후손으로 놨죠. 예, 화이팅 하시고 아란 응원하겠습니다. 예, 냉동님 나중에 이제 아란의 또 큰 손이 거장이 또 되셔야죠. 이제 이렇게 시작했으면은 이제 아란의 새로운 엉아들이 내려오고 접으시고 이제 새로운 이제 아우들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지금. 냉동님 기억하겠습니다.